잘 들려요.
그거.
짜.
편안한 세상으로 한우한우를 죽이러 가자.
아, 개새끼야!
아,
나 뭐야? 나 좀 반응을 하네? 마우스 배터리 다 됐나?
선을 꼽아야. 아, 오늘 마우스 왜 이렇게 안 맞냐?
아, 나 어제 컴퓨터 켜놓고 간 이후로 약간 좀 마탱이가 갔는 것 같아, 컴퓨터가 갑자기.
응? 아, 오늘 왜 이렇게 안 맞냐? 아이,
마우스가 왜 이러지? 이렇게 마우스가 반응이. 다음 판에 유선으로 바꿔야겠다.
원도님, 이야, 충전하면서. 난 항상 잘 때 이거 충전해놓고 자는데.
아, 어제 그냥 나 기절했잖아요.
아,
어제 켜놓은 상태 그대로였지.
그럼 배터리가 닳았을 수도 있네. 아씨.
엄마야, 무서워요.
아이, 새끼야.
카운터!
깜짝이야.
할게.
아우, 씨, 처음 맞고 가지고. 아,
잡힌다 이거. 안 잡혔네? 조졌다. 나 카운터 없다.
내가 있지요.
카운터가 없었지만 내가 카운터를 쳤지. 아 맞다. 이번 주 카양겔 가야 되는데.
아, 거기는 아부는 갔다 왔어요?
아 아부는 갔다 왔죠. 하부는 이미 깨고 왔죠.
오,
기본적으로 고정팟이 있으니까 매주 가죠.
어이,
똑같은 날. 매주 금요일은 내가 아부 가는 날이에요.
음흠, 음흠.
바꿔야지.
아, 콘서트 봤어요?
아,
그거 못 봤죠? 후일담.
맨 끝에 뭐 강선이 형 나온 거?
맨 마지막에 방송 다 끝나고 방송 안 나온
어, 어.
김강선 디렉터가 따로 나와서 또 막 얘기한 거.
어, 그거 올라는 왔었는데 그거 보지는 못했어.
강선이 형 울었다고요.
에헤이.
아, 근데 그거 보니까 나도 막 가슴이 찡하더라. 남 같지가 않아 진짜 금강선은.
그럼 이제 치료하러 가는 거예요?
예, 근데 그거 약속은 했어요. 자기가 스토리 그 시나리오에 대해서 끝까지 간섭하겠다고.
어.
병원에 누워서라도 내가 그 시나리오는 간섭하겠다고. 루테란 전기가 막 그런 것도 만들어 놨대요.
아, 그래요?
예. 그래서 약간 만약에 로스트아크 2 같은 게 만들어진다면은 자기는 콘솔로 단편 게임을 만들 거래요, 자기는.
콘솔로.
예. 그러니까 외전, 진짜 외전. 로스트아크 외전. 그러니까 사슬전쟁 500년 이거 이런 거 해갖고.
그것도 재밌겠다.
아, 게이지 다 어디 갔냐?
안 돼! 이런, 안 돼!
아, 왜 오늘따라 이렇게 나 마우스에 이렇게 뭐가 딸려오는 게 많아.
딸려온다고?
채팅창이 자꾸 딸려오고 파티창 딸려오고.
뭐가 지금 클릭이 막 중복되고 있는 거 아니에요?
아니, 마우스가 지금 너무 멀리 멀리 나가는 것 같아 오늘따라.
아, 나 카운터 없는데 C8.
여기가 있지요? 어? Oh my God, 살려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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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력을 때려줘. 어이씨. 어이씨. 나 죽을 뻔했네.
<laughs> 와, 그거 나랑 바드만 피했네.
어, 뭐야.
<laughs>
아, 두 명이 잡힌 거였구나.
<laughs> 봐봐, 둘 다 피가 죽을라 그러잖아. <laughs>
<laughs>
끝났어.
갈, 갈곰, 갈곰?
오랑우탄 끝났어. 다음 데칼?
어때걸스?
데칼레미? 템 좀 갈아버리고.
좀 갈고.
아, 망고들짜리 팔찌가 이렇게 안 팔리냐.
안 팔려, 안 팔려.
신속 팔찌인데 이거 괜찮은 건데.